자, 오늘 누가복음 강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사 장 십팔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예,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팔 절. 그들이 모두 하나같이 변명하기 시작하더라. 첫 번째 사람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그것을 보아야 하니 나를 용서해 주게 하고, 또 한 사람은 말하기를 내가 소 다섯 겨리를 샀는데 그것들을 시험해 보려고 가니 나를 용서해 주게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말하기를 나는 장가를 들었으니 가지 못하겠네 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그 종이 와서 이런 일을 주인에게 보고하니 그 주인이 화가 나서 그 종에게 말하기를 빨리 성읍의 거리와 솔목에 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불구자들과 전언자들과 소경들을 이리로 데려오라고 하더라. 그러자 종이 말하기를 주여 당신에게 당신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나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나이다 라고 하니, 주인이 종에게 말하기를 대로와 산간 마을로 가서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오게 하여 내 집을 채우도록 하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초대되었던 그 사람들은 아무도 내 저녁을 맛보지 못하리라 하니라고 하시더라. 네, 어설픈 변명에 대한 분명한 대답. 어설픈 변명에 대한 분명한 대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팔 절, 지난 어, 주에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어, 성대한, 그죠? 어, 저녁을 마련하고 초대를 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십팔 절 말씀대로 모두 하나같이 변명하기 시작하더라. 그죠? 예. 예, 변명을 했다는 사실도 공통적으로 변명했지만, 그죠? 이 변명, 그들이 하는 변명들도, 변명이라는 것들도, 예, 같은 수준들입니다. 아, 만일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개인 구령을 진지하게 해보신 분이라면은 이 말씀이 담고 있는 진리를 분명히 어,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실로 복음을 전해보면은 온갖 종류의 변명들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글쎄요, 기분이 좀 좋지 않네요. 음, 또는 당신은 성령 세례 믿으세요? 뭐 이런 거라든지, 또는 저는 성령 안에서 세례된 경험이 있어요. 당신은 어떤가요? 어휴, 저는 그렇게 못 삽니다. 예. 나는 선택받은 자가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요. 태어나서 살면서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등등. 그죠? 이런 유의 변명들, 이런 유의 대답들은 예, 열심히 구령 활동을 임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반드시 접하게 되는 그런 변명들이 될 것입니다. 저도 이런 변명들을 다 들어봤습니다. 예, 가진, 가진 변명을 다 들어봤습니다. 자, 주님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대가도 없이, 그죠? 완전 무료, 완전 공짜로, 그죠? 성대한 저녁 식사에 사람들을 초대하십니다. 그곳에 가면요, 모든 의인들이 다 모여 있을 것이에요. 예, 그들 모두는 다 자리를 잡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빵을 먹게 될 것인데, 거기에는 우리가 만나고 싶어 했던, 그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디엘 무디, 그죠? 찰스 피니, 요한 웨슬리, 마틴 루터, 모세, 다윗, 바울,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그룹들도 볼 것이고 스랍들도 보게 될 것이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표현대로 무수한 천사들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자리 잡고 계실 것입니다. 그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의인들, 그 영적 존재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면서 초대하셨는데, 예, 왜 변명을 하죠? 사람들은 변명을 합니다. 저는요, 저는 제 생각에는 사람이 만일 최선을 다한다면 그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것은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닌가요? 예. 사람마다 생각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예, 이런 변명도 하는 거예요. 또 그 문제는 어디까지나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의 문제 아닙니까? 등등 이런 유의 대답들을 하면서 왕의 초대를 거절하는 게 말이나 되는 거냐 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신 이 변명들 하나하나가 사실은요, 주님의 초대를 거절하기 위한 그런 어설픈 변명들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여기 나오는 변명들 하나하나 살펴보죠. 뭐 하나 새로울 것 없는 속된 말로 그 나물의 그 밥입니다. 자, 첫 번째 변명 보십시오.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그것을 보아야 하니 나를 용서해 주게. 이게 무슨 소린가요? 밭을 샀는데 그것을 보러 가야 되다니. 밭을 보고 나서 사는 거 아닌가요? 그죠? 밭을 보지도 않고 샀다는 말이잖아요.
옛날에 이 미국 남부에 이 이제 쓸모없는 그런 습지나 이런 낮은 땅, 그 수면보다 낮은 땅을 갖다가 저 북부에 멀리 떨어져 사는 사람들한테 속여서 이렇게 비싼 값을 받고 팔아먹는 그런 땅 이래 사기꾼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북부에 순, 이제 그 확인하지도 않고 사는 그런 북부 사람들은 돈을 다 지불하고 이제 땅 문서 받고 좋다고 해서 내려와 보면은 정말 형편없는 그런 땅이었던 것이에요. 마치 그것과도 같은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두 번째, 두 번째 변명 한번 보십시오. 또 한 사람, 십구 절이에요. 십사 장 십구 절. 또 한 사람은 말하기를 내가 소 다섯 겨리를 샀는데 그것들을 시험해 보려고 가니 나를 용서해 주게 하고. 아니, 소를 사기 전에 그 소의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고 시험하지도 않고 소를 산다는 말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중고차 사기 전에 시운전도 해보지 않고 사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바보나 그렇게 하는 것이잖아요. 예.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예. 소를 샀다면은 다 체크, 체크해보고 샀다는 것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앞서 보신 이 두 가지 변명들 말 자체가 안 되는 넌센스들이에요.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보지도 않고 땅을 사겠습니까? 땅이 얼마나 비싼데요. 밭을 가는 소를 사는데 그 소가 밭갈이를 잘 할 수 있는지 확인도 안 하고 덜컥 사겠냐 이 말입니다. 하지만 죄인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이 값없는 선물을 어, 거절하는 어, 것이야말로 죄인이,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의 영원한 그 생명의 선물, 값없는 선물인 그 구원을, 구원으로의 초대를 거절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그런 말도 안 되는 변명들을 늘어놓으면서 왕의 초대를 거절하는 것하고 똑같다는 말입니다. 예. 세 번째 변명도 보십시오. 또 다른 사람은 말하기를 나는 장가를 들었으니 가지 못하겠네라고 하더라. 자, 이 말씀은요, 우리가 신명기 말씀과 비교해서 봐야 됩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한번 열어보십시오. 여기 누가복음 십사 장에 하나 끼워 놓으시고요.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 어떤 사람이 새 아내를 얻었으면 그는 전쟁에 나가지 말 것이며 그는 어떤 업무도 맡지 말지니 그는 일 년간 집에서 편히 지내면서 그가 얻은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자, 요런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의 그 이제 규칙을 갖다가 어, 들먹거리면서 이런 상황에 적용하면 안 됩니다. 이 경우가 아니에요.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이 어떤 것입니까?
새로 결혼한 새댁이 힘들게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치우지 않아도 되는 최고급 무료 호텔 그 무료 뷔페보다 더 좋은 연회에 초대받는 상황이잖아요. 어떤 아내가 요리 안 해도 되고 설거지도 안 해도 되도록 최고급 레스토랑에 무료로 어, 갈 수 있는 티켓을 생겼다고 가자고 하는데 그거 마다할 어, 아내가 어, 그런 어, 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 좋아하죠. 그죠? 예. 돈 한 푼 안 내도 되는데 누가 그걸 마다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 번째도 말도 안 되는 어설픈 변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 말도 안 되는 이 어설픈 변명들을 보셨습니까? 이 변명들은 단지 그리스도를 거부하려는 그냥 어설픈 변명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앞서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 보였던 그 대답들 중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라 하면요, 많이 나오는 입 밖으로 나오는 말이라든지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는 말, 이제 그 생각이 이런 것, 주로 이런 것이 많습니다. 아, 나는 그렇게 못 살아요. 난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고, 그죠? 예? 친구들도 말고 세상과 어울려서 지내야 되는데 예수님 믿으면 그거 다 하지 말라는 말이니까, 아, 나는 그렇게 못 살아요. 이렇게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변명을 늘어놓는 사람에게 말씀합니다. 어느 누구도 당신에게 구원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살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 노력하고 잘 살아서 구원받는 게 결코 아닙니다. 당신은 결코 그렇게 해서 구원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야 했던 것이거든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떻습니까? 이해되십니까? 그것은 아무도 모르는 일 아닌가요? 이렇게 변명하는 사람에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아무도 모르는 일이라고, 당신은 알 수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장담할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렇게 말씀해 두셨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한번 열어보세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해 두셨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을, 아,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쓰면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며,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또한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도록 하려 함이라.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라고 부르실 겁니까? 다음으로 내가 믿는 종교가 있고 당신이 믿는 종교가 있는 겁니다 라고 변명하는 사람에게 대답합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죠? 마귀에게도 마귀의 종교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마귀의 종교 믿다가 지옥 가시렵니까?
저는 지금의 제 삶에 충분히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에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과연 당신의 삶에 만족하실까요? 심판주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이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그 삶의 방식에 만족하실까요? 그것을 생각해 보시란 말입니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은데요. 이렇게 말하는, 이렇게 변명하는 사람에게 말씀드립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기 위해서 당신의 어떤 기분이나 느낌을 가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런 느낌은, 기분은 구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인데 어째서 그것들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겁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이 구령자라면요, 이 외에도 천차만별의 변명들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또 주님께 기도드리고 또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다면 그때그때 필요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러크만 목사님의 일화 한 가지를 소개할게요. 한 번은 러크만 목사님이 이 캠벨파, 그러니까 물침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믿는 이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불리는 집단에 속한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아내까지 데리고 러크만 목사님을 찾아왔었는데 목사님은 몇 마디 나누지도 않아서 이 사람이 전혀 구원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곧바로 이 태세를 바꾸어서 이제 구원에 관한 화제로 이렇게 바꾸어서 얘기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구원에 대해서 복음을 이제 풀려고 하니까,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 사람이 곧바로 이런저런 질문들을 하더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하는 질문들, 핑계 같은 질문들이 어떤 거냐면요. 카인은 어디서 아내를 얻었죠? 어떻게 노아가 모든 동물들을 방주에 다 타게 할 수 있었나요? 목사님은 신유를 믿으세요? 어째서 침례교도들은 방언을 하지 않는 거죠? 등등 갖은 질문들을 다 하더라는 겁니까? 근데 러크만 목사님은 성경 한 권 딱 들고 한 시간 반 동안 성경으로 그 사람의 모든 질문들을 다 대답을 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제 이 사람이 질려버릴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모든 질문과 답변이 끝났을 때 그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한 일 분 동안 아무 말 없이 러크만 목사님을 지그시 응시하다가 갑자기 크게 웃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목사님, 지금 제가 핑계를 대면서 시간 끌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그러자 목사, 러크만 목사님이 맞습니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러자 그는 곧바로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어, 러크만 목사님과 함께 영접 기도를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했다고 합니다. 그죠? 아주 끝까지 핑계를 대고 핑계를 대고 그 귀에서 그 마음에 자꾸 속삭이고 핑계대게 만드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마귀인 것이에요. 그죠? 마귀는 그렇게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옆에서 의심과 또 변명들을 생각나게 또 말하도록 부추기는 것입니다. 참으로 더 많은 죄인들이 이처럼 자신의 변명들을, 자신이 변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백하고 이 진리의 복음의 믿음으로 순종해서 구원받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다시 누가복음 십사 장으로 돌아오셔서 누가복음 십사 장에 돌아오셔서 이십일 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러므로 그 종이 와서 이런 일을 주인에게 보고하니, 이제 주님께 이제 주인에게 보고했다고 말씀이 나옵니다. 종이 주인에게 와서 그 거만한 상류층 사람들의 이 주인의 왕의 초대에 이렇게 거절해, 거절하기 위해서 말했던 그 모든 핑계거리들을 설명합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마태복음 짝이 되는 말씀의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보시면 그 주인이 우리가 왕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 절에서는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혼인시킨 어떤 왕과 같으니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주인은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인은 왕이시고 왕의 초대를, 왕의 초대는 반드시 순종해야 될 초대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 미국에는요, 우리나라 사람 잘 모를 거지만은 미국에서는, 미국에는 에티켓의 대명사, 에티켓의 대모라고 불리는 에밀리 포스트라는 작가가 있다고 합니다. 이 에밀리 포스트라는 작가에게 누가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만일 선약 때문에 백악관에서 온 저녁 식사 초대를 거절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면 어떻게 거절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에밀리 포스트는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국가의 수장으로부터 온 초대가 모든 선약들보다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왕의 초대는 땅을 살펴보러 가는 것이나 소를 살펴보는 것이나 돌보는 것이나 아내를 달래주는 것보다도 더 우선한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 핑계가 합법적인 이유라 할지라도 말이죠. 왕의 초대를 거절하는 것은 왕을 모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십사 장 이십일 절 나머지 부분도 보세요. 빨리 성읍의 거리와 골목에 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불구자들과 전언자들과 소경들을 이리로 데려오라.
자, 이 사람들은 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잔치에 초대를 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십사 절 말씀처럼 그들이 의인, 의인들의 부활 때에 이렇게 갚아주도록 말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자신을 거부한 그런 바리새인들과 또 그분을 믿은 세리와 창녀들을 이렇게 대조시키십니다. 그리고 예표적으로 그것을 구원에 적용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니라. 자, 이것을 구원에 적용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또 보십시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자 종이 말하기를 주여, 당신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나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나이다라고 하니 주인이 종에게 말하기를 대로와 산간 마을로 가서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오게 하여 내 집을 채우도록 하라. 그쵸? 영어 찬송가 가사에는 이런 말도 있다 해요. 그분은 하늘나라를 어린 양의 피로 씻은 죄인들로 채우시나, 채우신다네. 이런 가사도 있는 말, 그 말 그대로죠. 그죠? 어린 양의 피로 씻은 죄인들로 하늘나라를 채우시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어, 이제 다시 가셔서요. 예. 이십삼 절, 아, 죄송합니다. 이십이 장 십이 절 보십시오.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요. 왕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가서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친구여, 그대는 어찌하여 예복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는가라고 하니 그가 아무 말도 없었느니라. 여러분, 이 구절을 읽을 때 왜 여기에서 예복 말씀을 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이 혼인잔치에서는요, 이 종들이 흰색 세마포로 된 예복을 들고 나가서 혼인잔치에 오기를 바라는 누구에게라도 그것을 거저 무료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입고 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자, 여기에 이 예복에 어, 어, 담긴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예표적으로 이것은 어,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죄인의 누더기, 걸레와 같은 의 대신에, 자기 의 대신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완전한 의, 그죠? 하나님의 아들의 완전한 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예복인 것입니다. 자기의 누더기를 벗어버리고 자기 의를 버리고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 하나님의 의를 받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에서는 그러나 다 우리는, 우리는 다 불길한 것 같고 우리의 모든 의는 더러운 걸레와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처럼 시들며 우리의 죄악들은 바람처럼 우리를 옮겨갔나이다. 이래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이 바로 인간의 걸레와 같은 자기 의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실 이 마태복음 제가 군, 우리는 지금 이십이 장을 군데군데 읽어보고 있는데 전체 읽어보시면요, 거기에 거지의 누더기 옷을 걸치고 들어와 앉아있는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들어왔는지 예복을 거부하고 자기의 누더김을 걸치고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이에요. 이 사람은 결국 그 자리에서 끌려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이해하기 쉽도록 한번 이제, 어, 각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어린 친구들도 들으면 잘 이해될 것이에요. 자, 종들 가운데 하나가 거리에 나가서 한 젊은 숙녀를 만나서 묻습니다. 저 위에 있는 왕의 궁전에서 열리는 혼인잔치에 가시겠습니까? 그녀가 말합니다. 오, 그거 멋지네요. 누가 결혼하는데요? 왕의 아드님이 결혼하십니다. 종이 대답합니다. 네, 가고 싶어요. 젊은 여자가 대답합니다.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특별 초대장을 받아서 내야 하나요? 아니요. 당신이 해야 할 일들은 단지 이 결혼 예복을 입는 것, 그것뿐입니다. 종이 말합니다. 그러자 그녀는 경멸에 찬 눈빛으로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예복을 보면서 말합니다. 저 구닥다리 옷을 입으라고요? 종이 말합니다. 구닥다리 옷이라니요. 이 예복을 짓기 위해 왕의 아들께서 죽으셔야 했답니다. 글쎄요. 이 옷은 별로 예쁘지도 않고 스타일리시하지도 않은데 괜찮으시다면 저는 그냥 제 옷을 입고 가고 싶은데요. 그러자 종이 말합니다. 저 혼인잔치에 가시려면 반드시 이 예복만을 입으셔야 한답니다. 그녀가 말합니다. 뭐, 그럼 저는 괜찮아요. 저는 가지 않을래요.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바깥에 머물게 되는 겁니다. 그 종은 그녀를 떠나서 다시 거리를 헤맵니다. 거리를 걸어가다가 골목골목을 찾아보고 기웃거리며 다닙니다. 그러다가 벽에 기대어 앉은 뻐드렁니가 흉하게 난 한 부랑자를 보게 됩니다. 그는 삼 일 동안 면도도 하지 않은 데다가 입에서는 고약한 악취가 풍겨나고 있었습니다. 그의 옷은 불결했고 그의 몸에서는 마치 한 달 동안 목욕도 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나 풍겼습니다. 종이 말합니다. 여보세요. 결혼식에 가시지 않으실래요? 그러자 부랑자가 고개를 돌려보며 묻습니다. 참나, 도대체 누가 나를 자기들 결혼식에 초대하겠소?
왕께서 초대하셨습니다. 종이 말합니다. 그분께서 저를 보내시어 누구라도 그분의 아들의 결혼식에 오도록 초대하셨습니다. 그 부랑자는 걸걸한 웃음소리를 내며 웃더니 말합니다. 농담하는 거겠지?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요. 왕께서는 결코 나 같은 자가 그분의 귀한 아들의 결혼식에 오는 것을 원치 않으실 거예요. 저 지금 진지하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하실 일은 단지 이 결혼 예복을 입고 들어가는 것뿐입니다. 어떤 자선단체 행사보다도 성대한 음식이 차려질 테니 절대로 후회하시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이 옷을 받으십시오. 종이 그 예복을 그 부랑자에게 건네줍니다. 그 부랑자는 잠시 동안 그것을 응시하더니 자신의 비틀어지고 또 때가 낀 더러운 손톱이 보이는 손을 내밀어 그 예복을 잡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복을 받겠소. 그는 예복을 입고서는 궁전의 정문으로 올라갑니다. 문지기는 그가 입은 예복을 흘끗 한번 쳐다보더니 문을 활짝 열어주며 이렇게 말합니다. 자, 어서 들어가시오. 그리고 그 부랑자는 들어가서 식탁에 마련된 자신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자, 여러분, 무엇을 상징하는지 다 아시겠죠? 그죠? 여러분은 그 예복을 받으셨습니까? 혹시 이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 그 예복을 받지 않으신 분이 있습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가고 싶지 않으세요? 만일 원하신다면 그 결혼 예복을 받으십시오. 예. 여러분이 원하는 옷이 아니라 그 결혼 예복, 결혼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예복만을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도 한번 열어보십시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에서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믿음으로 그 예복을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곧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한 것으로 모든 자와 믿는 모든 자에게 미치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하여 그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 예복을 얻는 데는 어떠한 대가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분에게 변명을 한다는 그 자체가 그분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죠? 죄인들이 복음을 거절하기 위해 이런저런 변명을 늘어놓을 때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인지 아셔야 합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 변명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다 아시고 어떤 의도로서 어떤 일을 하는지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분을 잠시라도 속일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헌신도 그러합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댈 것이 아니라 자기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할 마음만 있다면 받으실 것입니다. 그죠? 없는 것을 받으시지는 않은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분을 섬기고 있다는 것이죠. 죄인은 자신이 언젠가는 백보좌 심판석에 서서 심판을 받고 꺼지지 않는 불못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안다면 결코 변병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오시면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안다면 어떠한 경우라도 주님을 속이려 들거나 변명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